사무엘상 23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이르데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 일라를 쳐서 그 타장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요와께묻어와 이르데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 치리이까 요와께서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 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 얘기이르데 보소서 우리가 유다의 있기도 들었거든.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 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까 한지라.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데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내가 블레셋 사람들 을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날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이멜렉의 아들 아비아다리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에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림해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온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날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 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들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요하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러로 내려오기를 기한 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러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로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이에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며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일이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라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내게 미치지 못할 것이오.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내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요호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숲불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의 십 사람들이 기부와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숲을 요새 숨지 아니하이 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신 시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이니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국률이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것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시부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운 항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운 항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 하나이다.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것을 셀라 하마 르곳이라 칭하니라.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세의 머무니라. 사멸상 24장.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렴소 바위로 갈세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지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요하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내 손에 넘기리니 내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다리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고 옷자락을 가만히 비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빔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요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줄을 치는 것은 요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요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주 네 왕이여 하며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헤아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냐이까 오늘 요아께서 구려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야지 아니하리니 그는 요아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곧 옷자락만 베었은 즉 내 손에 악이나 죄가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 지니이다.왕은 내 생명을 차지하리 하시나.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요하께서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요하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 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이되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나이게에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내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낸나니요와께서 나를 내 손에 넘겼었으나 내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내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요와께서 내게 손으로 갚으시리기를 원하노라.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나라가 내 손에 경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이름을 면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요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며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